62번 문제입니다. X 플러스 y가 3이고 xy의 곱이 마이너스 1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1번은 x 5제곱 더하기 y의 5제곱의 합을 구하는 거예요. 5제곱이랑 7제곱 이런 거는 이제 공식이 없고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인 요 제곱의 공식이랑 세제곱의 공식, 요 두 개의 곱셈 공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얘네를 구해주면 돼요. 5제곱이라는 거는 사실 요 상태에서 이렇게 곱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두 개의 식을 곱하고 얘가 딱 떨어지게 나오지 않을 테니까 필요 없는 항은 다시 우리가 빼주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x제곱이랑 x세제곱 곱하면은 x5제곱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플러스 x제곱 y세제곱이 생기죠. 그 다음에 얘 이렇게 곱하면은 x세제곱 y제곱이 생기고 이렇게 곱하면은 y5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것만 필요하니까 요거 두 개를 곱한 식에서 다시 얘네 둘을 빼면 되는 거죠. 얘네 둘을 빼는데 묶을게요. x제곱 y제곱으로. 그러면 x 플러스 y가 되고 이제 어차피 주어진 식에 xy 곱한 거랑 x 플러스 y가 있으니까 이제 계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이제 얘네 각각을 또 곱셈 공식을 사용해서 구해줘야 되죠. 첫 번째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2xy를 해야 돼요. X 플러스 y가 3이니까 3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곱하는 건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9 플러스 2 해서 11이 나와요. 그런 다음에 x 세제곱 y 세제곱의 합 또 해보면은 얘는 x 플러스 y의 전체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3xy의 x 플러스 y 이렇게 하는 거죠. X 플러스 y는 또 3이니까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1에 3 해주면 27 더하기 9 해서 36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식을 전체적으로 보면 방금 구한 11이랑 36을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이제 xy의 전체 제곱이니까 결국에는 이거 제곱하면 1이니까 그냥 1이고 뒤에 x 플러스 y에다가 3 대입해서 빼면 마이너스 3을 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계산하게 되면 정답은 393이 됩니다. 자, 2번을 계산해 볼게요. 1번에서 이제 미리 계산해 놨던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1이라는 거랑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36이라는 거를 그대로 가지고 갈게요. 이번에는 7제곱을 만들어야 돼요. 7제곱은 먼저 얘를 제곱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4제곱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이제 미리 구해놨던 세제곱을 곱했을 때 7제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이제 또 얘를 전개를 해보면 필요 없는 항이 생기겠죠. X 7제곱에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x 4제곱 y 세제곱, 이렇게 하면 x 세제곱 y 4제곱, 이렇게 하면 플러스 y 7제곱. 그래서 이번에는 얘를 빼줘야 돼요. 마이너스 x 세제곱 y 세제곱으로 묶어서 빼주면 이런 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면은 이제 요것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필요한 걸 이제 구해보면, 자, 먼저 요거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이 나오려면 미리 구해놨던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전체 제곱한 거에서 2x제곱 y제곱을 빼줘야 돼요. 그러면 11의 제곱에서 요거는 어차피 또 요거를 제곱을 하는 거니까 그냥 빼기 2만 하면 돼서 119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36이라고 구해놨고, 그러니까 이제 계산만 하면은 119 곱하기 36에서 x-y 이건 이제 전체 세제곱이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1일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3이니까 이렇게 3개 마이너스까지 곱하면 플러스 3을 해줘야 돼요. 계산하면 4287이 정답이 됩니다.